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어느새 가을이 이슥해져 간다. 지난 주말부터 추석 연휴와 재량휴업에 이은 연가를 마치고 거제로 돌아왔다. 앞으로 석 달을 보내면 연말에 겨울방학 들면서 내 교직 생활이 마감된다. 구월 넷째 일요일 점심나절에 카풀 지기와 거가대교를 건너왔다. 연사 와실로 들어 여드레 동안 묵혀둔 원룸 창을 열고 방바닥을 닦아냈다. 실내가 환기되도록 해두고 어실에서 가까운 교정으로 들었다. 교직원과 학생들이 없는 휴일 교정은 적막하기만 했다. 석 달을 보내면 더 머무르고 싶어도 더 머물 수 없는 마지막 근무지다. 교정으로 들면서 원룸 주인한테 추석을 쇤 안부 전화를 넣었다. 내가 일 층이고 주인은 사 층인데 얼굴 볼 기회가 드물었다. 올해로 내 교직이 종료되어 연말에 방을 빼고 창원으로 돌아갈 예정이라 했다. 해가 바뀌면 새로운 분에게 방을 쓰도록 하십사고 했다. 국기 게양대 주변과 서편, 울타리 펜스 근처 심은 봉숭아는 아직 꽃송이를 몇 개 달고 있었다. 비탈 언덕엔 올봄 부임해온 교장이 가꾸는 텃밭이다. 고추와 가지는 끝물이고 무와 배추는 싱그럽게 잘 자랐다. 본관을 돌아 뒤뜰로 갔다. 산언덕 옹벽 틈새 봉숭아를 키웠던 자리에 뒷그루로 심은 맨드라미를 살폈다. 내가 출근을 하지 않은 사이 맨드라미는 꽃을 더 밀어올려 아름다웠다. 교정에서 나와 한 군데 더 둘러볼 곳이 있었다. 학교에서 멀지 않은 연초천에 날아온 개리였다. 다른 겨울 철새보다 이르게 스무 날 전 연초천에 와 지내는 천연기념물 삼백이십오 호였다. 개리는 갯기러기로도 불리는 야생 거위다. 인터넷 검색에선 서울 올림픽이 열리던 해 가을 주남저수지와 그 이듬해 제주도에 한 쌍이 왔다고 했다. 이후 우리나라에 찾아온 적 없는 개리니 귀한 손님이 아닐 수 없다. 연효교를 건너 효촌마을 들머리 조정지 댐 부근의 개리 네 마리가 먹이 활동에 여념이 없었다. 고마리와 같은 풀잎을 부지런히 좋아 먹었다. 가까이 가 폰 카메라에 담아도 인기척을 눈치채지 못했다. 평소 출근길은 이른 시간이라 날이 덜 밝아와 피사체가 흐리게 나왔는데 이번은 선명했다. 연초천에 날아온 개리는 잠시 거쳐 갈 나그네 새가 아니고 겨울까지도 연초천에 머물 듯했다. 개리가 안녕히 지냄을 확인하고 어실로 들어 이른 저녁을 해결하고 일찍 잠들었다. 한밤중 일어나 약차를 달인 후 새벽밥을 지어 먹고 구월 마지막 주 월요일 동이 트기를 기다렸다. 날이 더디게 밝아와 셔츠 발임지를 맞춰도 바깥은 여전히 어두컴컴했다. 다섯 시 사십 분에 와실을 나서니 어둠이 걷히기 시작했다. 어제 오후 둘러온 연사틀역으로 가려고 거제대로 횡단보도를 건넜다. 아직 추수가 시작되지 않은 연사틀판은 벼가 익어 고개를 숙여갔다. 들녘 한복판 농로를 따라 걸어 연초천 둑으로 올라섰다. 둑에서 지나온 들판을 바라보니 익은 벼가 황금빛이었다. 멀리 연사마을 앞으로는 고영과 목포 사이 오가는 차들이 보였다. 천변 산책로 가장자리는 코스모스가 알록달록 피어 가을의 운치를 더해주었다. 날씨가 선선해지자 산책 나온 이들이 더러 보였다. 하천 가장자리는 이삭이 나온 갈대들이 어지러이 엉켜 있었다. 조정지 댐으로 가두어진 냇물에는 흰 뿅검 둥우리들이 헤엄을 쳐 다녔다. 와야봉 너머로는 아침 해가 돋는 기운으로 붉은 노을이 서렸다. 연효교를 건너 어제 오후 보아둔 개리 서식지로 가봤다. 둥지도 없이 천변 건물에서 노스캐슬 개리는 아침 식사에 열중이었다. 덩치 큰 녀석들은 초식성이라 부지런히 풀잎을 따먹었다. 효촌마을 앞에서 효촌교를 건너 다시 연효교로 내려와 연사 천변 둑길을 따라 연사마을로 향했다. 날이 밝아오니 거제대로에 오가는 차량이 점차 늘어갔다. 연사마을 동구에서 교정으로 드니 배움터 지킴이는 제 위치에서 업무를 시작했다. 추석을 쇤 인사를 나누고 뒤뜰 맨드라미를 둘러봤다. 광복절 이후의 학기 개학을 맞아 늦게 심었는데도 불꽃 같은 꽃송이를 밀어 올려 대견했다. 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연사와실 여산 주호동.